오프셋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이언스입니다.
님이 말하세요.
아, 오늘은 저희 수중 그 뭐냐, 도, 수중집 그거 다시 이어서 지어볼 예정입니다.
그, 그 낚싯대 어떻게 만들더라?
낚싯대요? 실 필요한데요?
그니까요.
네, 육십사 개.
아, 실 맞죠?
실, 아, 제가 만들어드릴까요?
내가 알기론, 아, 맞네. 저거 만들게요. 실이, 어, 우리 실이 없네.
자, 일단, 둘, 와우, 아, 왜 이래.
아, 맞다. 이건 난이도 킬게요.
네, 치세요. 아, 그 거미 잡아가지고.
네, 정답.
근데 낚시 왜 할래? 저도 할래요.
물고기 먹어서 하려고요. 아, 중급으로 해놓을게요. 그래야 딱 될 것 같네요.
네? 보통 하세요, 보통. 자, 아, 왜 이렇게 계속 빠지지?
호잇. 맞다, 달리기 하면 배고픔 달지.
그래서, 위로 쌓아줍니다.
아, 왜 석탄이 없어, 석탄이.
아이고.
아, 석탄.
오프셋님, 저희 학교에서요.
에?
님, 님, 아, 왜 자꾸 빠지지? 님 그거 누구냐 물어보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냥 모르는 체 하세요.
네.
방금 저도 님 말할 겁니다.
전 애들이, 아, 말하지 마세요.
방금 안다고 하려 했죠.
아니요, 저 애들 모르는데요. 아, 왜 이렇게 배고프면 달지? 빨리 먹을 거 좀 구해야겠다. 닭.
저 사과 구했어요, 벌써.
저 사과 있어요.
이 뭐하기요? 신전 짓기요?
네?
신전 짓기요?
아니요, 이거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뭐냐, 그거 하려고요.
오두막집?
유리. 여기에.
제가 잘 만드는 오두막집 만들어 볼 거예요.
쿨 오두막 좀 합시다. 이거 제가 길도 연결할게요.
어?
지상이랑.
근데 오두막집 그런데 그냥 수중도시니까 유리로 하죠.
수준 도시?
아, 수중집. 이 우리 수중집 한 개 만들고 또 이제 물속 안에서 유리로 한번 만들어 볼래요.
좋아요. 그건 좀 될까 생각 중. 그래서 이렇게 뒤로 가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야, 뭐야.
쪽, 쪽, 쪽. 그리고 옆으로 틈,
옆으로 빠짐.
옆으로 빠진.
아주 고도의 기술. 물에 빠지기. 보자. 어? 어, 나 길 잃었다.
아이고.
저쪽인가? 아, 저쪽이다.
제 닉네임 보고 오세요.
님이 시프트를 누르고 있으니까 안 보이잖아, 얘.
대시부터 안 눌렀어요.
어차피 길 찾았는데요, 벌써.
물 안에서 캐는 게 느려지구만.
몰랐어요?
알았요? 자, 이 유리도 캐야 되고, 삽 만들어서 캡시다, 이거 유리.
유리를 어떻게 캡니까?
삽.
모래 아니에요.
그니까 모래를 캡시다.
아, 근데 석탄이, 석탄이 하나도 없으니까.
아, 잠깐만.
어?
님, 그냥 우리 그냥 일반으로 지을래요?
어? 아, 좋은 생각 났다. 님, 좋은 생각 났어요.
뭐야?
봐봐요.
나무 있죠? 우리 집에.
네.
열여덟 개면 충분해.
아이고. 자, 유리 여기도 유리로 만들고.
저가 석탄 만들어 올게요.
아, 목탄.
정답. 나, 어, 어, 닭이다.
잡아오세요.
그리고 소도 봤는데, 아까 전에.
소 소리 들렸지 않았나?
아니, 그냥 저거 봤어요. 알렉걸.
오두막집 짓지 마시다. 천정이랑 유리, 아, 천정을 유리로 합시다.
찹. 안녕? 지금 님 배고프면 뭐 먹으세요?
저 지금 배고프 색깔 나는데요?
양아, 일로 와라. 나의 먹이가 되어라.
양 좀 잡아와야 될 텐데.
아, 토끼고기가 있긴 있는데 여기에 새로 추가됐는데 토끼가 안 보이네요.
토끼 진짜 개 뛰어다니던데.
근데 토끼가 없어요.
맞아요. 거의 보여 드무네요.
크리에이티브에서 딱 한 번 봤어요, 저.
저도.
그 뒤로 한번 소환해봤는데. 와, 신전이다. 만화에서만 보던 신전.
저 맨날 집 지을 때 이렇게 짓는데. 족, 됐다. 저 남은 거 이제 유리로 하고.
안 돼. 어이, 됐다. 흙을 더 캐와야겠어.
어, 빠졌어. 깊숙이 잠수.
어, 목탄. 어, 나이스. 제가 이걸로 땅굴을 갔다 오죠.
목탄으로 해요?
네, 목탄으로 이거 하면 되니까.
네.
하나, 둘. 예비용으로 열 개 들고.
하나, 둘. 보실게요, 저는.
뭘요?
기.
어.
유리, 유리, 유리.
방금 순간 님이 찍고 있을게요 이 소리를 잘못 들었어요.
뭘 찍어요?
몰라요. 똑방어.
떡방아?
솔직히 아까 전에 뭐 찍고 올게요 이래, 이래가지고 혼자서 방송 찍고 오는 줄 알았어요.
지금 방 키고 있는데. 일단 삽을 만들어서 하나, 하나 만들도록 하죠.
이 톡? 뭐야?
저 유리 캡니다.
네. 여기다가 아, 잠깐만, 잘못.
여기 말고 바깥에 유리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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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깥에 유리 없죠?
없기 없죠. 없기 없겠죠? 그냥 모래를 일단 최대한 많이 캐야겠죠.
아, 모래. 저기 있다, 저기. 야, 모래 좀 많네요. 광물 많이 캐세요. 아, 토끼!
어? 어디요? 어? 야생에서 처음 봤다.
어, 뭐야, 이거. 왜요?
방송이 아까 전부터 안 찍히고 있었거든요.
아, 저 왜 자꾸?
아, 저 망했는데요. 아, 뭐 지금부터 시작했으니까 됐죠.
오프셋 완료.
아, 님들 죄송해요. 지금 편집하다 이게 모두 날아가 버렸는데요.
하. 사이언스 선. 아, 저 키고 있네, 지금.
죄송합니다.
저 밑에 있는 표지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횃불 만들까요? 집에 설치할 횃불?
뭐야?
집에 설치할 횃불이요.
마음대로 하세요.
그 목탄, 석탄 많아요?
많은 건 아니고.
석탄 있어요?
네, 한 개.
석탄 한 개?
네.
요? 좀 더 캐시면 돼요. 석탄 나오면.
지금 캘라고요. 일자구를 계속 파고 있어요.
자, 집 완수할 때까지만 평화로움으로 하겠습니다.
어, 맞다. 평화랑 풀어야 되는데.
집 완수할 때까지.
저 횃불 다 쓰면 이제 갈게요.
네. 망했다.
왜요? 아님 유리 낭비.
한 번이 한 번. 아, 두 번.
세 번이잖아요.
두 번인데요. 아, 세 번이네. 헐.
잠시만요.
잠시만.
저도 다시 돌았고요.
물, 세 개.
어, 뭐야.
유리 몇 개지? 열두 개. 올.
우리 이제 아프리카 티비 한번 해볼래요?
아프리카 티비 어떻게 방송하는지 모르겠어요.
저 바, 아프리카 아이디 있거든요.
저도 있는데요.
님,
근데 저 뭔지 까먹었음. 수고. 아, 수고가 아니라. 유유.
진짜 뭔지 까먹었어요?
네. 아주 예전에 해가지고.
전 지금 아이디가 회원가입 돼 있기 때문에.
예전에 회원가입 했었는데.
어, 동굴이다.
전 아프리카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very good. 와, 철이다.
Good.
철 아주 많네. 뭔가 여기 다이아 냄새가. 잠깐만. 다시 돌아왔고요.
네, 다시 돌았어요. 자, 저는 계속 이 유리를 깔고 저기 뭐냐.
잠시만요. 아, 저희가 뭐 우리가 좀
네, 다시 돌아왔어요.
우리가 좀 바쁜 인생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네요. 이 편으로 나눌까요, 이거?
아니요, 그냥 쭉 찍도록 하죠.
이거 어차피 이거 이 편이잖아요.
삼 편인데요. 아, 이 편이네.
아, 삼 편, 삼 편이에요, 삼 편.
음, 그냥 그런 거 표시 안 해요. 오케이, 이제 천정만 하면 되는, 천정은 그냥 이걸로 합시다.
뭐요?
나무.
원래 천장은 나무 아니에요.
님이, 아니네요.
완전 하와이 집 같다. <laughs> 이제 저는 다이아를 구하러 갑니다.
저는 이제 집을 세팅합니다. 어, 창고다. 우리 집 창고.
일단은 예비용 쓸 거.
자, 오두막도 만들까요?
맘대로요.
그냥 할게요.
어, 철이다.
Good.
아, 다이아 냄새가 나는데. 아니, 어떻게 철은 많은데 석탄이 없지?
철구.
아, 짜증나.
너무 짜증이 많이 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언니, 어떻게 철은 그렇게 많이 나오는데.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 목 아파. 됐다. 우리 이거 이십 분 각이나요?
이십 분? 어, 저기 또 새로운 동굴이다. 님도 저가 있는 곳으로 올래요?
아니요, 일단 석탄 최대한 많이 캐주세요.
지금 렉 걸린 것 같은데. 님 폰 이름 뭐예요?
저요, 배가 시크릿업이요.
아, 참 좋은 친구 가지고 계시네.
쓰레기예요. 이거 진짜 사지 마세요. 설정 하나만 잘못하면 좀 그래요. 여러분, 배가, 배가 종류 별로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 갤럭시 에스 쓰리입니다.
갤럭시가 좋죠. 어, 제우스 에프씨?
근데 S
제우스 에프씨 제가 다니던 건데. 음, 일단 전 제우스에서 탈퇴했습니다. 왜냐? 그 팀이 전국 삼 위 했는데 그 팀 좀 못해요.
전국 삼인데 못한다고요?
진짜 못하더라. 뽀록이었어요. 저랑 어떤 제 친구 한 명 있거든요.
아, 잠깐, 너무 렉 걸린다 이제.
걔가 좀 캐리를 좀 했긴 했는데.
뭐야? 그 친구가 누군가요?
얘 있어요.
아, 잠깐만.
박세진 알죠?
네.
걔 골키퍼 세우고.
어, 전화 왔네요. 아, 이제, 이제 그만할게요.
잠시만요. 네.
아,
아, 저희 다음 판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저희가 이제 룰루랄라하게 수영장을 가야 하기 때문에 죄송하지만, 어, 석탄이다!
일단, 일단 다음 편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뿅!
잠깐만요. 석탄!
뿅!
님이 제일 좋아하는 석탄.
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 마지막으로 석탄 나라를. 님이 잠깐 저거 해주시면 안 돼요?
왜요?
저, 저 도복, 도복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저, 나 이거 업로드하고.
치사하게 혼자 마시네. 안녕. 뿅!